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기계과에서 운영했던 수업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 이번 해 이 학기 동안에 지금 진행이 완료된 수업이고요. 유형은 프로젝트 수업입니다. 주제는 감속 모터를 활용한 이동장치 설계와 제작이라는 것을 주제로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활용 기자재와 소프트웨어로는 NX 프로그램, Inventor 프로그램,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이죠. 그 다음에 AutoCAD 투디 모델링 프로그램이고요. 쓰리디 프린터, 어, 레이저 박스로 쓰리디 모델링한 것을 출력할 수 있는 장치, 어, 투디 설계한 것을 출력할 수 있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학생들에게 제공된 것은 감속 모터와 어, 건전지, 건전지 케이스가 있겠고요. 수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이 설계한 쓰리디 모델링이라든지 투디 파일을 클래스룸에다가 저장을 해서 다음 시간에 이어서 다운받아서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습니다. 대상은 고등학교 기계과 삼 학년이고요. 기간은 팔 주로 해서 이십 수라서 총 열여섯 시간 동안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수업의 기획 의도입니다. 사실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같은 경우는 삼 학년이 되어서 학생들이 취업을 나가게 되면 일부 학생들만 학교에 남아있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학생들의 학습, 동기부여가 어, 현저히 낮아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의 참여를 좀 독려하기 위해서 프로젝트성 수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 전에 학생들이 배웠던, 수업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조금 더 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을 주어진 과제 속에서 본인이 원하는 것을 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고 그로써 성취감을 얻어낼 수 있도록 구성을, 수업을 구성하였습니다. 자, 수업 진행은 좀 팔 주차였기 때문에 일, 이 주차에 학생들이 아이디어를 좀 탐색하고 구상할 수 있는 시간으로서 시간을 부여하였고요. 삼에서 오 주차, 그리고 사실 삼에서 팔 주차까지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 쓰리디 혹은 투디 설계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부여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육 주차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학생들이 쓰리디 모델링을 한 친구는 프린팅, 어, 투디 설계를 한 친구는 커팅, 레이저 커팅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부여했고요. 프린팅을 하더라도 부품 간에 조립이 안 된다거나 결국엔 어떤 오차나 오류에 의해서 본인이 생각했던 것과 같이 결과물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 오류를 수정해서 개선하고 다시 모델링을 하고 프린팅을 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어, 수업에서 운영했던 피피티를 보면서 전체적으로 학생들의 결과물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다시 말씀드리면 감속 모터를 활용한 이동장치 설계와 제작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 소개로서 이동장치 설계와 제작하기라고 했고요. 여기에서 뭐 이동장치라고 한 이유에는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자동차에서 좀 벗어나서 좀 더 새로운 방법으로 어떤 물건을 옮기는 장치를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자동차라기보다는 이동장치라고 명했습니다.
다음으로 설계도구와 출력기기로서 저희 학생들은 NX와 Inventor를 배워왔기 때문에, 그리고 AutoCAD를 배워왔기 때문에 설계 프로그램으로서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사용 가능하도록 안내했습니다. 다음으로 출력기기입니다. 쓰리디 프린터와 레이저 박스를 이용해서 쓰리디 모델링은 쓰리디 프린터에서, 투디 모델링은 레이저 박스에서 출력을 할 수 있도록 안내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공되는 부품입니다. 감속모터 한 개와 건전지 박스, 그 다음에 건전지를 지급하는 것으로 안내했습니다. 학생들이 어, 실제 버니어 캘리퍼스를 활용해서 치수를 측정하기도 했지만 제가 이렇게 치수가 나와 있는 도면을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모델링 할 때 쉽게 할 수 있도록 안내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방법은 아이디어 구상, 설계 및 출력, 조립 및 수정 보완이라고 일, 이, 삼 단계에 의해서 이루어지며 팔 주차의 과정이라고 했지만 사실 학생들에게 처음 안내할 때는 칠 주차 과정이라고 안내를 했고요. 사 주차 때부터는 어느 정도 출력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야 수정해야 되는 부분들을 수정하고 다시 출력을 해서 본인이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안내했지만 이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생각만큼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따라오거나 그러지 못해서 총 칠 주차를 계획했지만 팔 주차까지 수업이 진행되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방법을 조건으로는 이 두 가지만 제시했습니다. 너무 다양한 많은 조건을 제시하기보다는 조금 더 비구조화된 수업을 원했기 때문에 조건을 두 가지만 제시했습니다. 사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수업을 진행할 당시에 감속모터와 건전지 케이스가 학생 수만큼 보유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 수만큼 감속모터와 건전지 케이스를 가지고 있다면 굳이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조건을 빼고 진행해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프로젝트 평가 방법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구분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안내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자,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이 질문했던 것들이 있고요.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 요거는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면요. 자, 첫 번째로 가장 많은 질문이 있었던 게 크기 제한입니다. 사실 어, 크기에 대해서는 별로 깊이 생각을 못하고 수업을 진행했었기 때문에 제한은 없다. 다만 장애물 구간의 폭이 이백팔십 밀리미터이므로 이 구간을 지나갈 수 있는 크기로 제작되어야 한다라고 안내했는데요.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백팔십의 폭을 가진 사이즈의 모델링을 설계해서 프린팅을 하려고 하니까 출력하는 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업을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어, 최종 제품의 크기가 백 밀리미터의 정육면체 안에 들어와야 된다 정도로 조건을 제시하면 조금 더 학생들이 모델링을 하고 출력하는 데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빠르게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고무줄과 같은 것을 추가해도 되냐요? 라고 물어봤는데요.
어, 사실 요거는 제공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어, 형평성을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고무줄과 같은 다른 것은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안내하였습니다. 디자인 점수 또한 물어봤었는데요. 디자인 점수는 사실 어, 이 주관성이 들어가기 때문에 디자인 점수는 굳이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학생들에게 안내할 때 구멍과 축이 조립되는 경우, 구멍의 내경과 축의 외경이 똑같은 치수로 하면 조립이 안 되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터의 경우 영 점 이 밀리미터의 오차를 두면 조립이 가능하다라고 안내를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수업을 해서 어떤 결과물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렇게 두 다리로 이동하는 장치인데요. 사실 요거는 제가 수업에 학생들에게 사례를 보여주기 위해서 만들었던 거고요. 자동차의 형상을 좀 벗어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족보행 로봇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학생들이 만든 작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자, 이렇게 장애물 구간을 이런 식으로 투디로 설계한 것을 레이저 박스를 이용해서 출력해서 이렇게 장애물 구간을 만들었었고요. 간단하게 만들었었고요. 뭐 이렇게 학생이 만든 자동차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사실 평소에 집에서도 쓰리디 프린터를 가지고 출력을 해서 본인이 만들고 싶은 걸 만들던 친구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렇게 멋진 사이버 트럭을 만들었던 학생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입니다. 뭐 이렇게 장애물 구간을 통과하지 못했지만 여러 차례 시도함으로써 결국에는 끝까지 잘 갔던 친구고요. 이 친구 또한 뭐 본체 외 다섯 개의 부품, 적은 수의 부품으로도 어, 잘 만든 친구로 볼 수 있겠습니다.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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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자, 다음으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사실, 어, 팔 주차 마지막 시간에 정확하게 완성이 된 건 아니었는데 다른 친구들이 잘못 프린트한 것을 어떻게 구해다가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장치로 만들어서, 어, 프로젝트 마지막 평가에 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간단하게 네모 형상의 바퀴, 그 다음에 바퀴와 감속 모터를 연결할 수 있는 축 정도로 만든 학생입니다.
갑자기.
어, 다음으로 아주 간단하죠. 본체 형상 하나랑 이제 바퀴 똑같은 걸 두 개를 붙여서 본체 외 한 개 부품, 총 두 개의 부품으로 만들어낸 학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사실 가장 빨리 만들어낸 학생인데요. 사실 우리 프로젝트 조건에 삼십오 밀리미터 정육면체를 이송시켜야 되는데 그 이송시키는 부분은 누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가에 참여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친구 또한 간단하게 해서 뭐 예쁜 드릴 형상의 것을 만들어 주었는데, 어, 삼십오 밀리미터 정육면체를 이송시키지 못해서, 어, 평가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 중에 한 명, 어, 제가 이걸 보고 나서 좀 학생들에게 최소한 이렇게라도 하면 좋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워낙에 학생들이 참여율이 조금 저조했다 보니까, 어, 이렇게 간단하게 네모 하나에, 어, 바퀴 하나 만들어서 프로젝트의 조건 삼십오 밀리미터 정육면체를 넣어서 이송시킬 수 있는 장치, 이런 거는 너무 간단하지 않냐라고 이제 사례로서 하나 보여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친구도 사실 수업을 하면서 어, 너무 하기 싫어했는데 결국에는 어떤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어, 모델링을 해서 제출을 했는데요. 사실 이것도 프린팅을 하고 나서 이 감속모터 끝에 일부가 튀어나와 있는 것을 생각지 못하고 모델링을 해서 그것 때문에 다시 한번 프린트를 해서, 어, 결과물을 제출한 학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또한 제가 하려고 만들었던 건데 학생들이 투디 설계를 통해서는 만들기를, 어, 시도한 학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투디 설계를 했는데 실제로 저도 만들지는 못했고, 어, 추후에 나중에 또 이런 수업이 진행이 되면 한번 미리 만들어서 사례로서 학생들에게 공유하면 조금 더 투디 설계를 통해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학생 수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수업을 진행하면서 학생들이 쓰리디 프린터 자체를 활용해보지 않았던 학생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터 출력 시 유의사항을 좀 설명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모델링을 이런 관람차 형태로 모델링을 한 친구도 있었는데, 어, 서포트가 최대한 안 생기도록 모델링을 해야 실제 부품을 만들어내기가 쉽다라는 거를 학생들이 인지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어, 프린트를 하고 나서 조립을 하려고 하면 서포트를 떼면서 다 부셔지거나 조립하면서 부셔지거나 이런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어, 서포트가 최대한 안 생기도록 모델링하는 것이 굉장히 좋다. 그 다음에 어떤 판의 두께, 원기둥의 두께, 이거는 최소 삼 밀리미터 이상이 되는 것이 좋다. 그러지 않으면 쉽게 부러진다 라는 거를 강조하면 학생들이 모델링 할 때 조금 더 참고해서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총 학생들을 평가한 결과는요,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학생들이 총 열 명의 학생들이 제품을 제출을 했고요. 그 학생 중에 두 명은 아예 삼십오 밀리미터 정육면체 이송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프로젝트 조건에 부합하지 못했고, 그 외에도 학-, 많은 학생들이 프린팅까지는 했으나 실제 조립하는 데에서 어려움을 겪어서 평가에 참여를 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이 장애물 부분에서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상태였지만 어, 장애물 구간 자체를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평가하지 못한 학생들이 있었고요. 이렇게 기본 부분은 시간으로서 일 등, 이 등, 삼 등을 구분했고요. 볼링핀 부분 같은 경우는 누가 더 많이 쓰러뜨리냐 해서 일 등, 이 등, 삼 등, 그 다음에 장애물 구간도 누가 더 빨리 통과하냐 일 등, 이 등 해서 이렇게 프로젝트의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수업의 개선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 일단 수업이 개인 역량에 따라서 과제를 수행하는데 좀 필요한 시간이 다릅니다. 그래서 실제 정말 설계를 잘한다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하루 혹은 뭐 이틀 만에 모든 모델링이 끝나서 프린팅을 어, 다 했던 친구들이 있고요. 그 외에 하기 어려웠던 친구는 열심히는 했으나 결국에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어려워했던 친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역량에 따라서 과제를 수행할 때 어떤 수준 차이를 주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터를 출력할 때 어, 처음에 계획했을 때는 학생들이 직접 쓰리디 프린터를 출력할 수 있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어, 실제 하다 보니까 그러지 못했습니다. 학생들이 모델링을 해서 파일을 주면 제가 G코드를 짜냈고 그걸로써 쓰리디 프린터를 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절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학생들이 직접 쓰리디 프린터를 운용해야지 이 교사가 쓰리디 프린터를 운용하려고 하는 순간 학생보다 교사가 더 바빠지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어, 학생들이 G코드를 뽑아내고 쓰리디 프린터를 출력할 수 있도록까지 안내하거나 안내물이 만들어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팔 주 과정으로서 고등학교 삼 학년 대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감속 모터를 활용해서 단순히 이송장치 하나 만드는 게 고등학교 뭐 일, 이 학년 수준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설계 프로그램을 뭐 배웠던 한 가지로 국한하거나 활용하는 소프트웨어나 기자재를 좀 제한하면 학생들이 구조화된, 비구조화된 형태보다 조금 더 구조화시켜서 수업을 진행하면 충분히 고등학교 일 학년 수준에서도 가능한 수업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자, 이렇게 부족했지만 그래도 팔 주라는 과정으로서 수업을 진행했던 사례를 이렇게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